안녕하세요. 송도노인복지관입니다. 바이러스 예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철저한 개인위생이라고 하는데요. 물이 없는 곳이나 외출 시 입었던 외투, 오염된 손이 닿은 곳을 위한 손 소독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르신들도 몇 개 만들어서 주변에 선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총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휴대폰 등 여기저기 뿌릴 수 있는 소독제와 가방에 넣어 다닐 수 있는 휴대용 손소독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에탄올은 바이러스를 응고시켜서 죽게 만듭니다. 글리세린은 건조할 수 있는 에탄올의 보습력을 더해줍니다. 정제수는 에탄올의 농도를 희석하는 데 사용합니다. 에탄올 함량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뿌리는 소독제는 약 칠십 퍼센트, 손소독제는 약 육십이 퍼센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프레이 용기는 에탄올을 사용해 소독해둡니다. 에탄올과 정제수, 글리세린의 비율은 십 대 일 대 영 점 오 비율에 맞춰 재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아로마 오일은 취향대로 준비해주세요. 먼저 에탄올 삼백 밀리리터를 담아줍니다. 아로마 오일은 네다섯 방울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
그 다음은 글리세린. 글리세린을 삼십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집에 있는 소주컵이 약 칠십오 밀리리터이니 계량 시 편하게 사용하세요. 글리세린과 정제수를 비율에 맞춰 각각 삼십 밀리리터, 십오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짠! 완성되었습니다. 처음에 소독해 두었던 용기에 담아줍니다. 이름표를 붙여주면 완성! 뿌리는 소독제는 마트 이용할 때 카트에 뿌리거나 다수가 이용하는 장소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휴대용 손소독제입니다. 담을 용기를 에탄올을 사용해 소독해주세요. 비율은 에탄올과 알로에 겔이 육 대 사입니다. 먼저 에탄올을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좋아하는 아로마 오일 네다섯 방울을 넣고 저어줍니다.
그 다음 알로에겔을 이백 밀리리터 담고 섞어줍니다. 잘 안 섞이니까 많이 많이 저어주세요. 저어줄수록 약간 불투명해지고 점도가 높아집니다. 다 섞어지면 소독해둔 용기에 담아주세요. 완성되었습니다. 만들기 너무너무 쉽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손에 대한 청결이 중요하게 강조되고 있는데요. 평상시에도 수시로 뿌리는 소독제와 휴대용 손소독제로 어르신들 모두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도 직접 만든 손소독제를 직원들과 나누었습니다. 집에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